이부 남전도회에서 이렇게 야유회를 떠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 귀한 기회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또 즐겁게 또 안전하게 또 주 안에서 복된 교제를 나누면서 또 우리 하나님의 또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는 복된 나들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일을 위해서 준비하시고 애쓰시는 또 여러분들 주께서 기억하시고 그들의 수고가 우리 모든 회원들이 주 안에서 참 행복하고 또 감사가 넘치는 이런 나들이가 되는 그런 귀한 밑거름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가서 참 재충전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운전하시는 우리 기사님에게도 함께 하시사 또 안전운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비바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이 불어오는
저거 뒤에 안 보여. 아, 저 뒤에 있잖아. 얼굴 안 보여. 뒤에 사람 얼굴 안 보여. 뒤에 사람 얼굴 안 보이는 사람 뒤로 올라가세요. 괜찮아요. 저 얼굴 안 보이는 사람 뒤로 올라가세요.
시티 투어도 이쪽으로 해놔 보네, 그죠?
오, 이거 멋지네.